이제는 한국의 마지막 화전민 댁입니다. 정상은 어르신 댁 굴피집입니다. 손수 직접 지으시고 만드신 윗 어른분들 섬기고 자녀분들 여기서 다 길어내신 그 굴피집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여기는 야, 참 함부로 못 올라올 곳입니다. 길이 엄청 험해서 말입니다. 그런데요, 이 산에 굴뚝에 연기 나는 거 좀 보십시오. 지금 저 보시는 저 방이 굴피집 어르신분의 할아버지 방이셨어요. 그리고 이 굴피집 어르신, 정상은 어르신의 부모님께서 주무신 방이고, 저기가 신혼방이다 하셨더라고요. 방이 따뜻합니다. 구름불이 잘 타고 있죠. 맞습니다. 굴피집 유튜브가 참 많죠. 참 고마운 손길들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딸그락딸그락 거미랑 <laughs> 채널 누님이 밥 해주러 올라오셨어요.
아이고, 배울려.
여기는 우리 함백산 도깨비 형님이 나무를 또 이렇게 많이 쌓아두셨고요. 아래 동네는 눈이 많이 와서 엄청 춥거든요. 굴빛 좀 보세요. 마치 한가로운 토요일 오후처럼 빛이 이렇게 잘 들어와요. 여기서 한두 해가 아니고 오래 이렇게 기와처럼 이렇게 굽힌 굴피는 몇 년이 있어야지 저렇게 올라간다 하시더라고요. 돕는 손길들이 많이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많이 오셨습니다. <laughs> 이 어르신도 <laughs> 산을 타시는 거 보세요. 야, 저 형님 저걸 자르시려 그러나. 아, 저 나무가 꽃이 안 피고 쓸모없다고 어르신이 저걸 자르시라고. 아니, 어르신 저걸 자르신다고요? 저 나무 있죠? 저걸 어르신께서 형님한테 좀 잘라달라고 좀 부탁을 하셨어요. 그럼 저걸 어떻게 자르시려고 그러나?
저 나무 밑에 일로 쭉 나가면 이 땅이 한 1000평 되거든요.
형님, 그걸 어떻게 자르시게요?
저 600, 저거 600평.
저거 보통 굵기가 아닌데?
안 자, 저거에 안 자, 들어가지.
와, 참 대단하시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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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괜찮으세요? 이거 베면서 발목이 꼈어요. 내가 지금 손이 좀 막 떨리는데 여기 좀 다치셨거든요. 이야, 다치셨는데 이렇게 어르신이 부탁을 받아서 나무를 다 자르셨네요. 와, 저 지금 막 손이 막 떨리고 있어요. 어떻게 됐어요, 형님?
부러질 뻔했지 뭐.
아이고야. 야, 여기 쑥 들어갔다, 여기.
그러니까 요 공간이 있었으니까 그지 안 그랬으면 나갔다니까.
쑥 들어가. 이렇게 보면 오다가, 와, 대단하다.
이런데 여기 나갔으면 그 무게가 얼마야.
형도 뭐 씨름 선수만큼 다리가 굵은데 여기가 쑥 들어갔잖아요, 여기가.
살집이 있어서 괜찮은지 몰라.
예.
아저씨 같으면 부러졌다니까.
아우, 전 부러졌어요. 아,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아니, 큰일 났어요, 뭐,
아, 오늘 아작이 난 줄 알았다니까.
야.
다행히 뼈는 느낌에 뼈는 괜찮은 것 같아.
예. 아,
야, 운 좋았어.
진짜 천만다행이었어요.
이거 여기 특히 이런 데 가면은 이거 안 나.
예.
안 나.
아,
유튜브 생활도 끝이라니까. 저 뒤에 그 돌이 막 앙크란 데 있잖아요, 이쪽에.
예.
그 뱀 찾으러 올라오면 이러면 성 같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저 옆에.
예.
그거 옛날에 뭐 하던데, 귀신 나온대, 아니에요?
그냥 뭐네, 어느 역사가 이
돌로 이렇게 쌓아놓은데, 그게.
돌무덤이 있다고요?
돌로 싸는 거야. 나 그, 어느 그 도로 사는 게 안 돼. 정도 안 돼. 그리고 또 돌다가 그 집을 짓는데 어느 뭐냐.
어.
살려면 안 되지.
뭐 이렇게 높게 이렇게 쌓아놨던데.
요 산에 뭐 돌무덤이 있을까요?
그게 참, 그게 돌을 깨나고 집을 짓는데, 어느 그래도 우리가 그 겉다리게 속은 아닙니다.
예.
돌무덤이 있어요?
있어.
돈 만들어지고,
그 귀신 나온대, 이거.
그 우리 동생이 막으려도 이 상당히 진짜.
요즘 내가 오는데 뒤에서 따라오는 것 같더라니까, 느낌에.
저쪽에 있잖아. 그건 이쪽, 밖에 마일지 맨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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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돌로 이렇게 쌓아놨던데.
그 뭐냐, 그 뭐야, 그 청년 어깨다 그 정도가 됐다. 아, 좀 나오죠.
나오지, 그기는.
죽은 영혼이요?
나오지.
나오면 밤에 꿈에 자면 죽은 녀석 내일도 다 보인다 이거라. 이놈 저는 잡아가라. 안 잡아가.
때가 돼야 잡아가지.
죽은 영혼이, 돌무덤에 죽은 영혼이?
몰라, 뭐 천재유명한 뭐 천재도가 잡아라는 건지 모르지.
어휴, 이렇게 경사가 심한데 저 굴피집은 대나무에 가려져서 보이지도 않습니다. 아, 저도 입이 얼어서 말도 잘 안 나오고요. 여기까지 올라오셔서 장가지를 하고 계시네요. 아니, 아까 그 형님은 왜 묘가 어디 있다고? 안 그래도 혼자 올라오기 무서운데. 아, 형님 사람 또 겁도 많은데 겁을 주고 계시네. 얘들 묘 없어요. 이렇게 높은 산에 묘가 어디 있어요? 눈이 한 바가지 때려 부어야지 저기 나무까지 좀 떨어질 텐데. 아, 장가지가 많이 없네요. 아, 이걸 말이나? 아, 지금 묘 같은 게 있긴 한데 돌 무더기인데. 저기다, 저기도 돌 무더기가 있고 여기도 돌 무더기가 있고. 아, 형님 말이 맞나? 안 되겠어요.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아, 내가 그냥 겁질러 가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 안 되겠어, 내려갔네요. 어씨, 여기 돌 무더기야. 돌아서 가요.
실제로 돌 무더기가 있긴 해요. 돌 무덤인지 뭔지 모르지만, 어이구, 이 산에는 혼자 올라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내려가죠. 다 돌 무더기야. 아따! 내려가, 내려가. 잠깐만, 뭐 따라오는 거 없죠? 여기는 낮에 와도 좀 무서운 곳이에요. 하나, 둘, 으아! 가죠, 가죠. 실제로 무덤 같은 게 있어요. 하여튼 어른들 말씀을 드려야 된다니까. 아따가. 야, 여보세요. 뭐 따라오는 거 없죠? 아이고. 와. 역시 산에는 혼자 올라가면 안 돼. 아, 다 내려왔습니다. 아유, 바짝 쫄았네. 야, 거의 이 95세 연세에 이렇게 나무를 하신다니까요. 이렇게 해놓으면 어르신이 지금처럼 이렇게 불쏘시로 쓰시는 거예요. 아이고, 놀래라.
가끔 이제 우리가 굉장히 신경을 아주 그런 뜻입니다.
아이고, 식사 준비 다 하시네, 이게.
그래가지고
뭘 이렇게 갖고 오셨어요?
아, 오늘 굴비찜 <laughs> 양에 설이 지나서.
아버지가 아버지 여러 살이 똑같아요.
와, 색깔 죽인다.
에이, 그러니까 도둑은 그게
호박전하고 햄, 마늘햄, 의성 마늘햄.
이제 국제 나라 공기 정상 아들 바바이다. 서남기 사이돈다.
아, 맛있게 먹네.
이게 똑같, 저기 아들 똑같다는 게야.
아, 아까까지 다 알아들었었는데. 어르신, <laughs> 어르신 그거 잠깐 막잔하세요. 머리 잘라야 돼요.
응?
이발하셔야 돼요.
좀 머리 깎다 주무셔.
머리가 그러면 술 많이 먹으면 안 되잖아.
예, 그거 막잔 하셔야 돼, 이제.
야, 그래서
예.
자꾸 졸으셔서 안 돼.
그는 먹고 가면 먹어야.
아, 졸아서 안 돼요. 아, 또 많이 차리셨다.
아, 저쪽에 안 돼. 이 투부랑이 좀 들어간대.
가세님 가진 거.
설 지내셔, 설, 명절.
이거 우리 가세님이 저 쌀과자하고 사왔어요. 맛있겠죠? 명절이라고 맛있는 거. 박생과자.
밤에 잠안 자면 잘 먹지요.
이것도 할아버지가 계속 먹고 있잖아.
도깨비님 애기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홍금선 돼지똥 다 뭐냐.
이거 데워놓은 거 드셔. 가슴이 데워놓은 거.
맛있다.
그 토마토 먹으면 된대.
잘 먹어야지. 자꾸 이 성이 안 들어가게.
안 보자.
많이 먹어야 돼.
밥이 또 있어.
네, 맛있어요.
인생이 막다다.
드셨어요?
먹게 하면 안 돼.
나 우동 한 그릇 먹었어. 물이 좀.
인생이 막다야. 밥 하면 안 돼.
아,
밤에 안 돼, 이제.
맛있어요? 이에 안 달라붙어요?
아, 맛있어요.
나는 이에 붙어서 싫어.
아니, 맛있어.
밥만 먹으면 되는 거야.
오늘 뭐
난 집에서 내가 만들 줄 알아.
여기서 설날 보내면 되겠어요.
넓적하게 해서.
음식이 많아서.
아이고, 보내도 되지.
조청도 요새 많이 만들어놨어.
저거 뭐 뭐라 그러더라?
내일 토요일 날 또 누군지
과살,
과잘, 과절.
모르잖아.
과자, 과질.
맞아요.
뭐, 깨끗, 뭐지, 저기, 뭐지, 뭐냐, 보상은 남의 사람도 온다, 이라고.
그 가마솥에 조청 구울 때 일단 빨리 꺼면 시커먼 솥으로 다 옮겨놓고 덮어치기 하고.
정선 사람도 온다, 이러기야.
조청 꽂는 것도 기가 막혀요. 엄청 맛있어. 며칠 전에 전기밥솥이었어.
강변이 정상에 어떤 정상노가 참, 유성당이 다 오냐, 이러기야.
팥죽 끓을 때.
그러니까,
어르신, 저 돌무덤 있어요?
예?
돌무덤.
야, 그냥 할 수 없어.
할아버지, 여 뒤에 있잖아, 이거 귀신 나오는데, 여기.
글쎄 없어.
아니, 여 뒤에 할아버지 귀신이 밤에 온다면서요, 할아버지. 놀러.
귀신이 있다고?
옛날 죽은 영혼이지 않아.
역시 생선도 생선, 조기.
저기 뭐라고 그래.
예.
응, 누가 앉아있어.
이 사모님 저는 안 써.
앉아, 앉아, 이발, 이발, 이발.
아, 예.
이발 해야 돼, 이발.
아니, 뭐가 된다니까.
그만 밤잠만. 밤잠만 잡숴.
예, 그래.
예, 예. 밤잠만. 막잔이.
알아가 소리 뭐가.
이제 막잔이야.
막장이라, 막장이야, 떨어지면 막장이지.
씻어야 되겠다. 헛들어가. 아, 잔을 좀 두꺼운 거 갖다 드려야지. 헛거든. 그만.
이 국제 사회에 가지고 일을 정하는 게
반주 드시고 국물도 따뜻한 거 좀 드시고.
아우.
이거 데워놨어. 안 차고.
와, 속이 확 풀린다.
응.
사회 문제라 내가. 나도 이 아들이 노인네 있는데 다른 거 3인데.
또 이렇게 조용하던 굴피집은 유튜브로 인해 시끌벅적하다가 사무곡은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참 해가 짧아요, 굴피집은. 어르신도 굴피집도 잘 계시듯이 우리 시청하신 모든 분들도 계신 곳에서 또 건강하십시오. 행복도 하시고요. 깍새TV였습니다.